실제 중증외상외과는 생긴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외과에서도 이렇게 분과화되는 거는 되게 최근 일들이고요. 대부분 그래서 간담췌를 전공하신 전임의 선생님들이나 대장문외과를 전공하신 전임의 선생님들이 1, 2년의 추가 전임의 트레이닝 과정을 거쳐서 중증외상 분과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게 됩니다. 거기서 보면 중증외과 센터라고 나오는데요. 우리 중증외과 센터는 외과 의사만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외과, 정형외과, 흉부외과, 신경외과 4개의 분과 교수님들이 이제 하나의 팀을 이뤄서 센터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중증외상센터에서 하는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뭔가 응급을 진행한다고 하면 되게 멋있죠? 네, 맞습니다. 응급질환은 그 순간 6시간 안에 환자를 살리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고도 멋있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일을 1년에 한 4-5건의 중증외상 케이스들을 수술을 했었고요. 우선은 우리나라는 막 이제 아프간에서 전쟁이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중증 외상으로 이제 응급실 통해서 내원하는 대부분의 환자가 교통사고 혹은 폴링 다운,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떨어지거나 교통사고가 생길 때 어디를 가장 크게 메인으로 다치냐에 따라서 신경외과가 메인이 되기도 하고 외과가 메인이 되기도 하고 흉부외과가 메인이 되기도 하고 정형외과가 메인으로 되기도 합니다.